안녕하세요. 네, 저는 충북 보은에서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 보은에서 장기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는 한우 전공 이, 삼 학번 최창익입니다. 장기 현장 실습 일상에 대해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우선은 제가 소들에게 줄 사료를 옆에 있는 이제 빈 수레에다가 옮겨서 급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형 왔다. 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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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들도 줄 때 뭐냐면 가까이 주면 서로 싸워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한 칸 떨어져서. 한국의 손님들 모이세요. 우리 두 분 다 임신하신 선생님들이고요. 선생님들은 임신하셨으면 살찌시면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일 점 영 킬로그램씩만 제가 드릴게요. 손님들이 한 오 분 있으면 밥 다 드시거든요. 우리 손님들에게 손님들의 에피타이저, 딜리셔스한 건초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께서 얘기하시는 게 볏짚은 적게 주는 것보다는 오히려 조금 많이 주는 게 좋다. 소 같은 경우는 되새김질하기 때문에 볏짚이 있어야지 그 반추 활동을 해서 소들이 건강하다라는 말씀하셔서 최대한 맞게 아니면 조금이라도 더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후가 되어서 오전이든 오후든 똑같이 저희가 시작하는 일은 소들의 상태를 살피는 일로 시작하거든요. 저희가 채란, 채정을 한 소들과 그리고 최근에 출산을 한 소들이 있기 때문에 가면서 소들의 상태를 보고요. 또 방금과 같이 약간 좀 우는 소가 있으면 혹시 어디가 불편한 게 아닌지 가서 한 번씩 봐줍니다. 특히 송아지 같은 경우는 설사가 가장 위험하거든요. 혹시 변에서 설사 징후가 있는지 이런 거를 관찰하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송아지 건강하고 잘 걸어 다니고 어미한테 젖도 잘 먹는 것 같고요. 이게 화면으로 보실려나 모르겠네. 진짜 배가 빵빵해요. 저희가 출산 기간이 다가올 때까지 많이 기다리는데 얘는 배가 너무 빵빵해서 혹시나 출산 기간 임신 예정일에 나오면 너무 클까봐 내일 분만 유도 주사를 놓고 다음 주 월요일에 분만 유도를 할 예정입니다. 어, 드디어 소가 출산을 임박했습니다. 워낙 큰 송아지가 태어날 것 같아가지고 난산에 걸릴 수 있어서 소에서 지금 송아지를 빼는 걸 도와줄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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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소인데 요 소의 안전한 출산을 기원합니다. 어, 송아지가 태어났어요. 숫송아지. 어미가 송아지 되게 해주고 있어요. 저희 건강하면 됐죠. 아이고. 오늘 저희가 공모전 준비한 게 있어서 지금 저희 팀원들이랑 함께 만나러 익산에 왔어요. 저희 공모전이 열한두 개 정도 농장 방문해서 저희 농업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기획안을 제출하는 거고요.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이렇게 혼자 이렇게 멀리 있는 보은에 있는 삶이 어떠냐라고 물어보는데, 이 또한 농업인으로서 무조건 거쳐야 되는 과정인 것 같고요. 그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좀 자부심을 느끼고 더 좋은 농축산물을 생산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일을 해야, 그렇기 때문에 실습할 때도 최대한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고, 다행히 저는 운 좋게 좋은 실습장으로 와서 축산업에 대해서도 많이 건설적인 대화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제가 이제 한농대를 졸업하고 한우 산업에서 저의 길을 갈 때 이번 실습을 통해서 크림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거쳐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농대 꽃은 실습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농업에서 앞으로 일할 우리 동기들, 후배들이 더 많은 걸, 더 새로운 거를 배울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